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사화를 가지고 계신 분들. 자, 여러분들 을사년 신사월, 그러니까 오월은 지금 어떠신가요? 어떠셨나요? 아, 만만치가 않은 오월이었는데요. 지금 이제는 유월 운세를 봅니다. 어, 역시나 여러분들 사주가 이 사라는 화의 기운을 가지고 계신 거잖아요. 근데 이 앞으로 삼 년간 어, 이 화의 기운이 더 치열해진다라는 거죠. 화가 치열해진다라는 거는 겉으로 화려하다, 겉으로 화려하려고 노력한다. 근데 그게 보여지는, 그러니까 결과물로 보여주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는 않다라는 것도 있어요. 여러분들 뭐 사주팔자를 다 봐야 알겠지만 그래도 제가 꼼꼼하게 봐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. 자, 지살이 있고 그 안에 년살이 들어온 거예요. 지살, 년살이. 그러면 을목도 있고 임수도 있잖아요. 얘네 글자를 또 잘 봐야죠. 년살 안에, 예? 년살 안에 이 겁살이 또 들어왔다라는 거예요. 이게 다 좀 어린 글자 그 살이거든요. 년살, 뭐 지살, 겁살. 어리다라는 거는 그만큼 뭔가 좀 밝고 활동을 많이 하려 한다. 호기심이 많다. 궁금하다. 자, 그리고 이게 또 다른 살은 또 같은 게 왔으니까 뭐 도충이라고도 하고, 그리고 이게 합이라고도 합니다. 에. 그러니까 우리 어렸을 때 친구들 삼삼오오 이렇게 몰려다니잖아요. 그런 모습이에요. 그러면서 뭔가, 뭔가 뭐 해보려고 하는 모습이에요. 여기서 친구를 잘못 만나면 막 이상한 쪽으로 갈 수도 있죠. 어렸을 때니까. 예. 그래서 뭐냐면 항상 어른들 말을 잘 들어야 된다. <laughs> 이런 거. 그래서 정보 잘 보고, 그 다음에 나의 지혜. 그리고 여러분들 이게 굳이 따지자면 임수가 이 관이라는 거거든요. 올바름. 내가 올바른 길로 가고 있는가. 내가 이 합법적인 일을 한다 그래가지고 이게 다 올바른 건가? 어, 그냥 이게 다 올바른 건가? 아닐 수 있죠. 예. 더 도덕적으로 더욱 더 노력하고 더 인간적으로도 더 노력해야지 그게 이 바로 관을 세우는 거거든요. 자, 어쨌든 활동할 때는 너무 너무 이 어깨에 힘들어가지 말고 가볍게 하자라는 거예요. 활동은. 어, 몸에 힘을 빼고 그 대신 이제 머리는 좀 냉철하게, 음? 냉철하게, 때로는 냉정하게 이렇게 하면서 활동을 많이 하자라는 거예요. 이 심리 자체가 열불나게 활동을 해가지고 내 성과를 보여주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거든요. 그런데 그것은 혼자는 안 돼요. 혼자 안 돼. 예.
그래서 새로운 공부를 하고 습득을 해야 되는 거예요. 자, 이제 그런 협업도 하고 합동도 하지만은 거기서 경쟁도 합니다. 예, 계속 친구가 아니에요. 자, 그리고 형제 가족 간에 좀 일들이 많이 발생할 수 있을 것 같고, 여러분들 이 번뜩이는 아이디어 싸움이 날 수도 있어요. 누가 이 머리가 좋은가, 누가 센스가 있는가, 이런 싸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자, 그럼 뱀띠부터 알아볼게요. 뱀띠. 여러분들은 새로운 인간관계가 생겨날 것입니다. 새로운 일이 생겨날 거예요. 이 회사가 개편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의 이 경쟁자는 만만치가 않아요. 만만치가 않습니다. 서로 시기와 질투가 있을 수 있어요. 활동하는 데 있어서. 예? 음, 마치 그런 거 있잖아요. 엄마 사랑을 받고 싶은 이 다둥이들의 모습. 그 고양이나 강아지가 이제 막 이제 새끼를 낳으면은 그 모습을 보면은 엄마 젖을 먹으려고 막 노력을 하는데 어떤 형제는 약간 이렇게 좀 도태되게 돼 있어요. 아, 그런 경쟁 모습이거든요. 자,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우선순위를 좀 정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여러분들의 활동에 뭔가 좀 발목 잡는 브레이크 거는 사람이 있다. 예를 들어서 회의를 하고 어? 이제 이렇게 이렇게 가자 했는데 꼭 거기서 반대하는 사람이 한 명 정도는 있는데 그 사람을 설득시킬 만한 논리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. 이런 게 있고요. 여러분들은 좀 어른처럼 행동해야 돼요. 꼰대처럼 행동하면 안 되고 어른이 돼야 된다. 두 번째, 사월에 태어나신 분들, 오월이죠. 오월, 사월. 크, 이 꽃피는 오월에 태어난 분들인데 이분들은요, 즐겁게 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여러분들이 만약 어떤 일에 익숙해졌다라는 것은요, 남들에게 좀, 어, 좀 가르쳐야 된다. 가르칠 수 있어야 된다. 내가 잘 설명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. 어떤 논리를 가지고 어떤 공부를 하고 어떤 일에 있어서 기술 습득을 하는데 수박 겉핥기식 안 돼요. 깊이 파야 되는 시기예요. 그렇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굉장히 이 미래 지향적으로 갈 수 있는 시기예요, 여러분들.
자, 일적인 부분은 어쨌든 경쟁할 것이고요. 내가 밀려날 수도 있어요, 여러분들. 그래서 노력해야 된다. 자, 세 번째. 이제 뱀날 태어나신 분들이죠. 뱀날. 뱀날 태어나신 분. 음. 여러분들은 이제는 이 주, 그래요. 이 사, 뱀띠 사월이라는 거는 이 지지 위주로 본 거고, 이 사일 사시에 태어나신 분들은 이 천간도 잘 봐줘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을, 정, 기, 신, 계 분들인데요. 이분들은 음, 뭔가 욕심대로 되지가 않을 수가 있어요, 여러분들. 예? 남편, 부모, 형제 간에서 나한테 뭔가 발목 잡는 사람이 있을 수 있고 스트레스 받을 수가 있어요. 나한테, 나한테 뭔가 일적인 것, 책임, 책임이 돌아올 수가 있습니다. 거기에 대한 방어책이 필요합니다. 음. 이거는 임기응변식의 방어책도 될 수 있지만서도 이제 어떤 갑옷 같은 여태까지 계속 준비해온 것들, 이런 것들로 갑옷을 입어야 돼요. 음. 자, 그리고 또 여러분들은 뭐 가족이든 형제든 회사에서든 서로 간에 뭔가를 미루다가는 낭패를 볼 수가 있어요. 내가 좀 알아서 해야 되는 그런 것도 있다. 친구 관계도 좀 주의하자. 이런 것들도 보입니다. 자, 그리고 사시에 태어나신 분들, 아침에 태어나신 분들, 오전에 태어나신 분들인데, 이게 여러분들은 뭔가를 좀 급하게, 을사년이라는 게 그래요. 내년에 병오년도 그렇고, 독립심, 내 주장은 강해지는데 너무 급하게 서두르다 보면은 다치고 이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. 낭패 볼 수가 있어요. 길게 봐야 된다. 길게. 음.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뭔가 어, 일하는 데 있어서도 유행의 흐름을 잘 보고 가셔야 된다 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조금 쉬어가는 것도 괜찮다 라는 거고요. 음, 여러분들 회사, 어, 가게에서 매출 성과가 좀 안 나왔다 하면은 다시 처음부터 하고 주변에 주변의 정보라든지 주변의 어, 뭐라 그럴까요? 질책까지는 아니더라도 주변의 어떤 그런 의견 이런 것들을 많이 좀 수용을 해 주셔야 돼요.
아니면 다시 처음부터 거슬러 올라가서 오류난 부분을 체크해 주시고 다시 가면은, 음, 다시 시작하면은 빨리 회복할 수 있어요. 마치 우리나라가, 어, 일본이 뭐 이렇게 전쟁에서 이렇게 갑자기 경제 도상국이 되고 그 다음에 선진국까지 됐죠. 그런 것처럼 어, 시작이 어렵지. 음, 다 잘 될 수 있다. 그래서 뭔가 잘못된 부분이 있는가 그거를 수정하고 가야 된다. 요 말씀을 드리려고 한 겁니다. 자, 이 뱀사자를 가진 분들 구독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